내가 왜 이거 설명하기 전에 웃었냐면 사실 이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이고 보자마자 알아야 되는 거야. 근데 고등학교에선 잘 안 써. 근데 마플은 얘 좋아하더라고. 나 이거 중간고사 때도 설명했던, 어서 많이 봤어 이거. 아닌가? 우리 거기서 봤나? 그래서 이제 왔구만. 공식이 피비 피씨야.
너무 늦은데.
그냥 공식이야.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어떻게 돼야 돼? 이 루트 육 엑스의 제곱은 피비 이엑스 피씨. 봐봐. 아니네. 피비가 엑스제곱 빼기 x 더하기 사네. 그럼 비씨가 이엑스잖아. 근데 우리 써야 되는 게 피씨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얘네 둘이 더해야 돼. 맞지? 겁나 귀찮은데. 근데 방법 있어? 전개해야지. 이십사 엑스 제곱. 맞아? 어? 이거 이건데? 뭔가 비슷하지 않아? 합차로 볼 수 있지 않아? 빼기 x. 안 보여도 그냥 전개해도 돼. 어찌됐건 전개야. 뭔 짓을 해도. 그래서 이렇게 전개가 돼. 정리. 요거 넘어가는 거 생각하면 이렇게 돼. 그러면 뭐야? 복 이 차식이야. 여러 가지 케이스로 답을 유추하는 과정이 있지? 그걸 감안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? 팔 엑스 제곱 십육 빼기 구 엑스 제곱으로 해야 돼. 맞아? 다른 케이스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아마 이게 맞을 거야. x제곱 빼기 사의 제곱 빼기 삼 엑스의 전체 제곱은 영, x제곱 빼기 사 플러스 삼 엑스, x제곱 빼기 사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. 와, 이거 인수분해 다 되는데? 빼기 사라서? 앞에 거는 요렇게 인수분해, 뒤에 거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일 빼기 일, 사 빼기 사 이렇게 근이 모두 네 개가 다 나오네. 아이씨, 엄청 열심히 했는데 모든 근의 합이네. 어? 영인데 어?
그 양수는 되네.
길이 음료수 때.
아,
아, Think 못했다 나도. 산수만 풀었다. 산수만 오지게 풀었네. X 음수가 나오면 안 되죠?
네.
아, 오지게 풀었네. 오가 답이 됩니다. 알았나?
네.
음.